자, 시간이 되었군요, 여러분. 네, 어서오시고요. 오늘의 게임 마법소녀 D 육성계획. 무려 2만화의 팬게임이 있었는데다가 심지어 그것이 완성본이 나왔다. 해보지 않을 수가 없군요. 마법소녀 D 육성계획, 줄여서 약칭 끼소리 키우기 스타트! 마법소녀 D 육성계획 버전 6.974892 버전. 웹하드에서 받으면 안됩니다. 심야식당 채널만요. <laughs> 시작부터 터지게요. 본작의 등장인물은 모두 성인인 것으로 원작의 설정과 관계가 없습니다. 스킵하지 않는다. 도시 D의 중심가. 그곳은 다른 도시들과 마찬가지로 요마족과 싸우는 마법소녀가 있었다. 조금씩 <laughs> 구더문이 없는 운이 없다. 평화제 인간놈들 꾸짖으러 왔구만. 마법소녀 마주치고 말았다. 더 이상은 용서하지 못하는 구구법 너는 누구신가? <laughs> 나에 대해 모르는 것인가? 그렇지 말아도 소개받지 않으면 모르는 것이다. 이곳은 처음이기에 나 원체 그러한 것인가? 어쩔 수 없는 것이다. <laughs> 다이아몬드 데이지 지금 등장! 방 며느리 네토라메물 할아버지! <laughs> 다이아몬드 데이지가 요마족 징계 나무하기 위해 온 것이다. 최면어풀 쓰고 온 건 즐거워 오니짱! 멋있는 것이다. 최고인 것! 번롱이다. 아무튼 가고? <laughs> 네, 요마족 카이오가 등장했어요. 네, 일단 기본 공격을 딱 하면은 <laughs> 마이크로 비키니 공격을 시도했다. 하지만 사이즈가 맞지 않아 튕겨나갔다. 실패했다. 야, 그러네요. 네, 수복 마법, 썬더의 소환, 방어 마법, 마력 집중, 볼트 어택, 해체 마법. 오, 야, 뭔가 다양한 게 엄청 많이 생겼네요. 마비 공격 써보자. 하급 요마족은 마이크로 비키니를 입히려고 했으나 사이즈가 맞지 않아서 빗나갔다고 봤어요. H 공격. <laughs> 저 새끼 왜 자꾸 마이크로 비키니만 안 입히려고 할까요? 전기 떨떨이를 꺼내었다. 아, 하준에게 전기 떨떨이가 부착되었다. 어? 여러분, 의상의 벨트 부분이 망가졌습니다. 가드를 열심히 하면 점점점 의상이, 아, 갑자기 또 전기 떨떨이, 아, 점점 찢어지면서, 오, 찢어지기 시작했다. 고치 그만 썬더렛을 막는 박태닝 효타가 나한테 형아라고 한 것에 대하여 <laughs> 오늘도 도시의 평화를 지켜냈다. 이제 맘 놓고 드라이브 다닐 수 있는 것이다. 아무튼 무사해서 다행인 것이다. 하지만 모르는 것이다. 앞으로도 강해질 필요가 있다. 그리고 무엇보다 나는 남자인. 그러니 요정상님 제발 마법소녀 아니 마법소년의 힘을 취소해주길 바라는 거로. 나따시는 남자인데 이런 건 못 쓰는? 아, 와, 네, 요정여왕, 네, 일러스트 생겼네요. 네, 요정여왕 일러스트 생겼어요. <laughs> 아, 그래도 데이지군에게 희소식인 것으로. 하? 마법소녀의 작성자라는 얘가 도시 뒤 어딘가에 감지가 된 것이다. 차서 마법소녀의 힘을 양도하면 데이지군은 마법대로 마법소녀의 힘을 지울 수도 있는 것이다. 이게 이대원 사실 <clears throat> 아, 아니다, 예. <laughs> 진짜인 것인지 도시 순찰하면서 천천히 찾아보는 것이다. 알겠는 것이다. 게임에 대한 간략 설명 들으시겠습니까? 듣는다. 마을에서 말풍선 띄워진 NPC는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사람으로 적극적으로 말을 걸어 받아 도와주도록 합시다. 그 와중에 만지어지는 일이 있을 수 있지만 마법소녀는 요마족에게는 건드리지 않게 저항하지 못합니다. 그 마법소녀 일반인도 잘 패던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만지어 받음과 쌓이는 음란도에 주의하며 플레이합시다. 아, 네. 네, 있을 거 다 있는 완벽한 게임이네요. 정말 있을 거 다 에로 경험치를 알아볼 수 있는 음란도형 만져짐 횟수, 성체험 횟수, 가버린 횟수, 내버린 매지컬 미크. <laughs> 거울 너머에 무언가 신기한 기운이 맞닿는 것 같았다. 접근하시겠습니까? 네? 뭐지? 아, 네. 무려 여러분, 네, 이벤트 시즌. <laughs> 그리고 중요한 물건이 하나 더 있었죠. 마법소녀 비밀 실천. 딱 보면은 <laughs> 이 작품에 등장하는 인물들은 전부 성인이기 때문에 앞에 X의 숫자는 이제 가려놓는다. 마을 사람들의 평판까지 바뀌네요. 서랍의 반짝이 좀 확인하고 갈까요? 이거 의상, 아, 역시 네, 의상 변경이네요. 네, 의상 변경 기능이 있어요. 위아래로 순서대로 부르라 송하다 브리지 시마카제 블랙 복장입니다. <laughs> 역시 시마카제가 네, 약간 하준이 약간 유니폼이죠. 똥 하지만 요마가 있다는 말 분명 들었다. 아, 이 목소리는 싸움에 끼어들어볼까? 저 난처난처 손님이다. 자꾸만 지금 이야기하는 중이다. 너는 아, 반가운 것으로. 네, 우리 차가 등장했네요. 마침 잘 왔다. 지금 요마를 찾는 중이었기 때문에. 아, 설마 함께 협력 좀 해줄 수 있는지. 이쪽에서 요마의 마력이 느껴지지만 주인제 소사를 허락하지 않는 구구법구 당연한 것으로 아무나 주방에 들어서는 안 되어 있고 요마 내보면 큰일이라고. 형 가게를 조사해봤던 우리 가게에서 일해보는 것은 어떠한가? 여기서 일하겠다면 직원법을 착용해줘야 되는 것으로. 뭐냐 이 팔랑팔랑한 것은. 네. 다이아몬드 데이지의 에로한 차이나 드레스 모습이 소문이 퍼졌다. 다이아몬드 데이지 만져진 경험 2상승, 음란도 3상승. 네? 만져진 경험은 또 왜 상승한 거야? 창아에게 해주는 대답 선택지에 따라서 대답도 달라진다고? 야, 미쳤네. 야, 저 부분도 달라? 네, 저 부분 세일을 안 했네요. 엄청나군요. 미친 디테일이다. 그야말로 자유로운 디테일. 똥양아치 어디가 아픈 것인지. 배가 아픈 것이다. 잠깐 부축해지면 괜찮은. 그거 없고 또 가슴 만짐. 거기는 어깨가 아닌 것이다. 너무너무 놀라서 똥 속 들어가 버렸다. 네, 똥양아치가 진짜, 진짜, 네, 진짜, 진짜 똥이 마려운 양아치였네요. 개야. 네, 진짜 순수하게 똥이 마려웠던 사람일 뿐. 오시리 구멍 참교육 아저씨! 나는 전세계 남자딸 암탈하기 위해서 무려 40년간 수련을 해온 것이다. 하지만 40년이 수련이 끝나고 하산해보니 남자딸 보호법이 심해서 아무것도 못한다 똥! <laughs> 하지만 이 넘치는 힘을 주체할 수 없는 것으로 조만간 나는 날뛸지도 모른다. 그런 짓은 그만두는 것으로. 그렇다면 네가 상대해주는 아버지는 일반인 수준이 아닌 것으로 구이구이 덤비는 것이다. 지금 마구 참교육해주는 것으로. 잠깐, 잠깐. 이거 옆에 텐트도 그렇고 그거인 것 같은데요? 아, 뎃 RPG 에이스 RTPS 리큐어드 런 디스 게임. 아, 히든보스 전투 버그가 발생할 줄 몰랐다. 이러다 정식판에 포함된 에로매트 불가능하다.